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은 연기를 배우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연기 방법을 배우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연기 방법론을 배우고 싶은 거예요? 라는 문제를 갖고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문제의식을 던지는 거냐면, 어떤 친구들은 연기를 배울 때 연기를 배우는 게 아니라 연기 방법을 배우는 거에 매몰되어 있기도 하고, 어떤 친구들은 연기 방법론에 매몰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연기를 배울 때 연기를 잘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연기를 배우다 보면 이제 다양한 방법론들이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스타니슬랍스키 연기 방법론도 있고, 그리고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라고 하는 미국식 연기 방법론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런 다양한 연기 방법론의 홍수 속에서 갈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정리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연기를 잘하고 싶은 거잖아요. 우리가 뭐 스타니슬랍스키 시스템을 알고 싶다라고 한다던가, 아니면 메소드 연기를 알고 싶다고 한다던가, 이런 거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연기 그 자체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연기를 잘하려면 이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은 외국 가면 이제 무조건 좋은 줄 알고 러시아의 스타니슬랍스키 시스템으로 접근한다고 한다든가, 아니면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로 접근한다든가, 이런 식의 이제 다양한 방식들을 취하고 있는데, 여기엔 반드시 함정이 있습니다. 그러한 다양한 연기 방법론들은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된다고 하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연기를 배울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교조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교조주의. 교조주의가 뭔지 알죠? 어떤 특정한 이론이나 방법들을 맹신을 해서 그것만 배우면 다 되는 줄 알고 그것 자체에 목숨을 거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를 배운다고 한다든가 아니면 스타니슬랍스키 시스템을 배운다고 여러분들의 연기가 어디까지 좋아질 수 있지만 절대 어디 이상은 올라가지 못한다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깨닫게 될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연기는 결국 그 나라의 정서를 바탕으로 그 나라의 언어와 몸짓, 행동, 표정 이것들을 통해서 전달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어떤 특정한 method 하나를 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연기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건 큰 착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다양한 방법들, 다양한 method를 경험해보는 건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method를 통해서 내가 나를 풀어내는 방법, 내가 올바르게 연기에 접근하는 방법, 내가 어떤 자의식에 함몰되지 않고 내가 연기를 편하고 자연스럽게 표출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깨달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 자체로 굉장히 좋은 연기 공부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근데 요즘 보다 보면은 그 본질이 왜곡돼서 연기를 잘하고 싶어서 연기 방법을 배우는데 연기 방법 자체에 경도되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보게 돼서 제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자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늦은 나이에 이제 대학원을 간 다음에 대학원에서 발표했던 논문이 무대 화술을 위한 전단계 훈련 방법 연구였어요. 우리가 배우 되려면 화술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이 화술을 제대로 하려면은 그 전에 배우가 되기 위한 어떤 훈련들을 거쳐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호흡과 발성, 화술 이 부분들을 이제 제가 주로 다룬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 논문을 쓰고 나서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안양여고에서 연기를 가르치고 있을 때였었는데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제 호흡과 발성을 가르치면서 호흡과 발성에 대한 내용만 4시간씩, 그것도 이론적인 내용으로만 4시간씩 이렇게 강의하는 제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엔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연구를 했었고 그 결과들을 이제 알게 된 거니까 학생들한테 그거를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 호흡과 발성을 알려주고 그것의 이론적인 베이스를 알려주고 그렇게 이제 수업을 했었는데, 근데 제가 그런 식으로 이제 몇 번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학생들한테 연기를 가르쳐야 되는데 연기를 가르치고 있는 게 아니라 연기 방법론, 연기 훈련 방법, 이것들을 알려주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고, 아, 내가 뭔가 본질을 망각하고 샛길로 빠지고 있구나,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구나, 이런 사실을 이제 깨달았었습니다. 뭐냐면 나는 학생들이 연기를 잘하게끔 하기 위해서 연기 훈련 방법에 대한 연구를 했던 건데 막상 그 연구를 하고 나니까 내가 연구했던 어떤 결과물에 함몰돼서 그것 자체의 중요성을 알려주느라고 학생들이 배워야 되는 연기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거죠. 즉, 나는 학생들한테 연기를 제대로 알려줘야 되는 어떤 선생의 입장이었었는데 연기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내가 연구했던 어떤 결과물, 이거를 알려주느라고 학생들을 이제 괴롭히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연기 선생은 연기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기를 잘하고 싶어서 연기를 배우고 있는 거니까 연기 방법에 함몰되는 게 아니라 연기 자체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이것들을 터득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연기를 잘하고 싶어서 러시아에 유학 갔다 온 사람은 스타니슬랍스키 시스템에 함몰되고, 그리고 연기를 잘하고 싶어서 미국을 갔다 온 사람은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라고 하는 어떤 방법에 함몰되고, 그리고 영국이나 독일, 프랑스 이런 데처럼 유럽 쪽으로 갔다 온 사람들은 유럽식 방법에 함몰되고, 그러니까 정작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건 연기인데 연기를 배우는 게 아니라 연기에 접근하기 위한 방법들, method를 배워와서 그러한 연기 접근 방법에 함몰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정작 추구해야 되는 거는 궁극적으로는 연기를 잘하기 위한 접근 방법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이 연기라고 하는 게 사람의 몸과 마음, 정신 이 모든 것들을 다루다 보니까 우리가 제대로 된 연기를 표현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인가, 이거를 위해서 다양한 method가 개발되고 연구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 같은 경우는 스타니슬랍스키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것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아메리칸 액팅메소드 이래갖고 리 스트라스버그로 대변되는 메소드연기가 있는 것이고, 스텔라 애들러, 샌포드마이즈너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있는 거죠. 근데 그분들도 그렇게 이제 다양한 연기 방법들, method를 연구했던 이유는 배우들이 어떤 연기에 접근할 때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을 가지고 그 배우가 보다 자연스러운 연기를 할 수 있는 방법들, method들, 이거를 이제 연구하고 적용시켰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훈련 방법들을 개발을 했고. 근데 우리가 연기를 한다고 하는 건 결국 그 나라의 정서를 바탕으로 그 나라의 언어와 몸짓, 표정 이것들을 가지고 연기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외국을 갔다 온 사람들의 이제 한계는 뭐냐면 언어를 배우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즉 화술, 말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연기를 배우면 스타니슬랍스키라고 하는 시스템을 배울 수는 있지만 말을 배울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로 연기를 배워왔다. 그래서 그 method를 제대로 알 수 있지만 그것을 실제적으로 적용시킬 수 있는, 연기에 적용시키려면 말이 연결돼야 되는데 이 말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가 없다. 이게 가장 이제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연기 표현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기 방법들을 접해보고 그것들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의 method를 개발하는 건 되게 좋은 접근 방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연기를 잘하게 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유는 말에 대한 거, 화술에 대한 거. 우리가 연기를 할 때 주로 이제 화술 연기를 하잖아요. 즉 언어 중심의 연기를 하게 됩니다. 말이 중심이 되는 연기를 한다고 하는 거죠. 물론 말이 거의 없는 표정과 행동, 몸짓, 신체 언어 이것도 위주로 표현되는 영화나 드라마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대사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작품을 만들 경우 그 대사는 어떤 언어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한국어죠, 한국어. 즉 영어나 독일어, 프랑스어, 러시아어가 아니라 한국어로 이루어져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기를 제대로 하려면 뭐 다양한 method를 경험해보는 것도 좋은데 그 method 자체에 함몰돼서는 안 되고요. 그 method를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말과 행동, 표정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그런 식의 접근 방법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저는 오랜 시간 한국에서 배우로 활동을 하면서 러시아를 갔다 온 사람들은 스타니슬랍스키시스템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을 갔다 온 사람들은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를 얘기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미국을 갔다 오지 않고도 American Acting Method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서양의 그런 다양한 연기 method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안착시킬 수 있고 우리나라 배우들한테 적용시킬 수 있고 그럼 되게 좋은 현상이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뭐냐면 그것을 우리나라 배우들한테 적용시킬 수 있는 어떤 실제적인 방법까지는 가지 못하고 대체적으로는 교조주의에 함몰되거나 아니면 정전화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제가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교조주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어떤 특정한 이론이나 방법들을 맹신해서 그걸 무조건적으로 따르는 걸 우리가 이제 교조주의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떤 식이 됐든 우리가 이런 방법을 쓰든 저런 방법을 쓰든 연기를 잘하게만 될 수 있으면, 즉 현장에서 감독님이 오케이 할 수 있는 연기를 할 수 있으면, 그리고 시청자가 만족할 수 있는 연기만 할 수 있으면, 그러면 그 어떤 방법도 다 좋은 방법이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각각의 방법들은 배우들의 연기가 좋아지게끔 해서 배우들이 실제 현장에서 그러한 method를 응용할 수 있을 때 좋은 방법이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러한 method가 현장에서 적용할 수 없다면 그건 이미 죽은 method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연기에 접근할 때 여러분들이 연기 방법 자체에 목숨을 걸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연기를 잘하게 되게끔 하는 것. 근데 연기를 잘하게끔 된다고 하는 게 뭐예요? 내가 작가가 쓴 내용을 바탕으로 작품을 제대로 분석해서 연출의 디렉팅을 받아서 연출이 원하는 그림, 작가가 원하는 그림, 그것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고 시청자들이나 관객들이 봤을 때 되게 만족하면서 볼 수 있는 나의 연기를 보고, 아, 저 사람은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 그 인물처럼 보이는구나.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그 사람의 연기가 튀지 않고 마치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는 연기. 즉 관객이나 시청자가 드라마를 볼 때 김철홍이 어떤 연기하는 모습이 아니라 마치 등장인물처럼 볼 수 있게끔, 그래서 그 드라마 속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모두 실제 같고 그리고 드라마의 사건들이 모두 진짜 같아서 드라마를 보는 내내 환각에 빠져서 일루전을 가지고 드라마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연기, 이런 연기들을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배우가 좋은 연기를 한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연기 method는 그런 부분들을 지향하면서 개발되어 왔던 것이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시스템, 어떤 method를 경험해봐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그것의 본질, 여러분들이 왜 method에 접근하는가, 왜 여러분들이 연기 방법을 배우고 연기 훈련 방법을 배우고 있고 연기 방법론을 배우고 있는가, 이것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연기를 배우는 게 아니라 연기 방법을 배우고 연기 방법론을 배우다가 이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거죠. 하다못해 이런 거예요. 예전에 호주에 100여 년 전에 알렉산더라고 하는 배우가 있었는데 그 배우가 자기가 연기를 하다가 자꾸 보이스의 문제가 오니까 그 보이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개발한 어떤 테크닉이 있었는데 그걸 우리가 이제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즉 배우나 무용수 아니면 가수, 연주자 이런 사람들이 무대에 올라서기 전에 뭔가 긴장을 되게 많이 해서 그러한 과도한 긴장으로 인해서 뭔가 신체적으로 왜곡되고 신체가 왜곡되다 보니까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니까 그러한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서 개발한 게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호주에 가서 알렉산더 테크닉을 배우고 와요.
그러면 그 알렉산더가 왜 그러한 테크닉을 개발했는가? 그러한 알렉산더 테크닉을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해야지 배우나 무용수, 연주자한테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들은 없고 그냥 알렉산더 테크닉을 배우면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알렉산더 테크닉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알렉산더라고 하는 배우가 왜 테크닉을 개발을 했겠냐고요. 그냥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하는 자체가 좋으니까? 알렉산더 테크닉이 대단하니까? 아니에요. 배우나 무용수나 가수나 연주자 이런 사람들이 보다 무대에서 자연스럽고 편하게 너무 긴장하지 않고 과도한 신체적인 긴장으로부터 벗어나서 보다 자유롭게 어떤 표현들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알렉산더 테크닉을 개발을 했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스타니슬랍스키도 당대의 배우들이 좀 더 빠르게 좋게 연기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을 가지고 연기 방법론을 최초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는 정서적 기억의 훈련법이라고 하는 어떤 훈련 방식을 개발을 했던 것이고, 그리고 말년에 가서는 신체적인 행동의 방법론이라고 하는 훈련법을 개발을 한 거죠. 근데 당시에 스타니슬랍스키가 연기 방법론을 연구할 때만 해도 배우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연기에 접근할 수 있는가 이런 걸 연구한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스타니슬랍스키는 맨땅에 헤딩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연기 방법들을 개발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중에 스타니슬랍스키의 초기 이론, 정서적 기억의 훈련법이 미국으로 넘어가서 리스트라스버그의 메소드 연기가 됐던 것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리스트라스버그의 메소드 연기의 어떤 문제점을 비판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고 반항하고 대안을 제시하면서 개발된 게 뭐 스텔라 애들러나 샌포드 마이즈너의 연기 방법들인 것이고, 그것들을 통칭을 해서 우리가 이제 아메리칸 액팅 메소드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연기 방법이라고 하는 건 어떤 정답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다만 배우들이 연기에 접근할 때 어떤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보다 빠르고 효과적이고 그리고 연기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가. 그 기준점은 시청자들이 보기에 만족할 수 있는 연기, 배우의 연기를 연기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등장인물이 그 삶을 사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는 연기, 즉 가짜 연기가 아닌 진짜 연기, 사실적인 연기, 자연스러운 연기, 이것들을 추구하면서 우리가 이제 method를 개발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를 배울 때 어떤 인연으로 어떤 method를 배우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method 자체에 함몰되지 말고요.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연기를 잘하게 될 수 있는 방법, 이거를 본인 스스로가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method가 여러분들이 보다 연기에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method를 제공하기는 하겠지만 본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말이 제대로 돼야지 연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연기 방법에 대한 연습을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것과 별개로 어떤 특정한 대사를 넣고 이 대사를 얼마나 자기 말처럼 자연스럽게 관객들이 보기에 만족할 만큼 표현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연습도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면 연기라고 하는 건 결국 그 민족의 정서를 바탕으로 그 민족의 언어와 몸짓, 표정, 신체 언어 이것들을 바탕으로 표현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말이라고 하는 것, 영화나 드라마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이 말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놓치게 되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배우로 살아남을 수 없다고 하는 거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은 연기를 잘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연기 방법을 잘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연기 방법론을 잘하고 싶은 거야? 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 궁극적으로는 연기를 잘하고 싶기 때문에 연기를 배우는 거고, 그리고 연기 방법들을 택하는 것이고, 연기 방법론을 배우는 것이겠죠. 근데 우리가 연기를 배우다 보면은 뭔가 착각을 해갖고 혼동이 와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것을 배우고 있는지 이것들을 이제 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본질적으로 연기를 잘하고 싶어서 그런 것들을 배우고 있다. 이 부분들을 놓치지 말라고 이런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